데이토나 비치에서 이박 삼일 잘 놀고 갑니다. 네. 우리 빠뜨린 거 없어. 데이토나 비치에서 잘 놀았습니다. 잘 먹고, 어? 어, 애비 왔다.
여기가 이제 디즈니, 디즈니 월드, 디즈니랜드?
응.
야. 하여튼 거기를 이제 거기 놀이기구랑 다 있잖아요.
네.
그걸 빼고 그러니까 이제 축소판이죠.
오, 딱이네요. 우리는 어차피 놀이기구 안 탈 거라.
그래.
비 오면 얼른 쑥 들어. 자, 머리만 가리면 되지 뭐.
네네네네. 이러고 들어가면 또 말라.
응. 오, 대박. 아, 비가 엄청 오네요. 하늘은 맑은데 비가 옵니다. 어, 어, 하늘 맑은 거 봐. <laughs> 진짜.
사진 안 찍어도 돼?
어. 카메라에 다 담고 있어.
아니, 자기 만약.
어, 마블.
마블 들어가 볼래?
어, 마블.
마블 이거 유니버설 가면은
어, 자기가 토르. 어, Open the door.
이거 저기 토어.
We need to keep track of those people.
그리고 아이언맨. I am Iron Man.
아니, 이게 걔가 나쁜 놈.
데스티니. 그거 아닌데?
스쿠두?
요건가?
이건데.
요거.
로,
슈퍼볼. 아, 이건 아이언맨이 만든 거.
아이언맨 거.
여보 사진 찍어줄게요.
자기도 넣어볼래? 응. 아이, 아이언맨. 아이, 아이언맨.
어, 뒤에 조심해.
응. 그래서 파워볼 당첨되게 해주세요. 뒤로 던지라고? 뒤로 던지라고? 앞으로 던지 마. 어, 했어.
욕하는 거 아니야?
<laughs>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야, 임마 비디오 찍는다 했잖아.
Hi.
Do you have any Coke?
I'm sorry? Coke. Coke, yeah, I can do Coke.
Can I have a Coke?
Sure, what size would you like?
Small.
Small?
나는 물. And she want water.
Awesome, so our water filter is gonna be right over there for you.
Oh, okay.
오션 비치.
Did you want a bottle of water or just
Bottle water 아니면 저거. She want that one.
Perfect.
응.
Ocean Beach.
오션 비치 다크 초콜릿.
Okay. Dark chocolate? Got it. Anything else? That's it?
Hi. Thank you. 어, 스푼. 오케이. Thank you.
Smile. Smile.
음. 오! 오! 대박!
Be like a hurry. 우와. 이런 것도 있어야 돼. 바이크들.
어, 여기 카운터야. <laughs> 카운터로 들어갈 뻔했어.
어? 제부 일하러 가요?
<laughs>
자기 오토바이 붙여줄까?
내 거 할리데이가 아닌데?
앉아요. 준비. 하나, 둘, 셋.
아, 선글라스 끼고 있어.
하나, 둘, 셋.
어? 장갑, 장갑? <laughs>
여긴 다 할리 데이비슨 장갑이잖아.
그치.
어? 잠깐만, 손가락 장갑.
근데 여기 너무 비싸. 물가가, 씨.
할리 데이비슨이잖아, 자기야.
야, 육십오 달러 안 사. 응. 어? 갑시다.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 이거 보시지.
됐다 멋있다.
근데 이름이 기종이 뭐지? 저쪽에 써 있나?
여기 앉아봐요.
여기도 앉아도 되는 거예요?
머리, 머리, 머리 잘 내줘. 옆에, 옆에, 옆에 머리. One, two, three.
오, 조명이 왔어.
어, 나 할리 살까? 내 거 팔고?
어? 할리 산다고?
할리를 사신다고?
<laughs> 와.
But I'm sure it's not worth fighting for, so I'm moving.
타 어떻게 타?
네, 안녕하세요.
응.
Hello.
하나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perfect. <laughs> Perfect.
I said it.
안녕하세요.
I
하나 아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다 어떻게 타? 일단 나는 크니까 앞에 타야겠지?
쟤네 차 있어?
아,
아니, 아니.
다운타운.
어.
여기가 다운타운이래요, 다운타운.
한인타운 아니고 다운타운. 한인타운은 어디서 나오는
오, 사람 엄청 많다.
시내 중심가지.
어,
읍내, 읍내.
여기를, 여기를 이제 매달 첫째 금요일 날 저녁이 되면 이렇게 열어요.
음, 야시장이네, 야시장.
야시장. 그렇지. 열고 두 번째 목요, 두 번째 주 목요일은 푸드트럭.
오, 사람, 오, 사람 됐다 많아.
그러니까 이 주위에서 푸드트럭이 막 와.
야시장.
Look at it!
Oh my gosh!
No, Kendra.
Exactly.
What are we talking about?
No.
오토바이 좋아하나 보네?
트라이엄프대. No.
오토바이 좋아하나 봐.
오토바이라고.
six seventy-five.
와. 어, 맞나?
아!
이게 달린다니.
어.
그러게.
차가 다 오네. 어둠을 헤치고.
어, 근데 걔네들 아직도 거기서 놀고 있어.
어.
그 와서 저녁 먹기로 했거든. 여기가 이제 나랑 형부랑.